젊은 시민들을 서울시정에 적극적으로 참여시켜야 합니다. 청년에게 과감하게 권한을 이양하고 그 결과 또한 책임지는 다른 차원의 거버넌스로 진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스스로 정책을 결정하고 예산을 결정하는 그런 청년 정부를 시장 직속으로 설치하겠다는 선언을 합니다.
청년들이 직접 서울시의 청년 정책을 고안하고 예산 편성과 정책 집행까지 모두 맡아 하는 서울시 청년자치정부가 출범합니다. 기존엔